연휴 새벽 시간이고요. 지금 충주호 오백삼십일 번 국도 와인딩을 하기 위해서 고속도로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고속도로 통행료를 안 받으니까 <laughs> 좋은 것 같네요. 아무튼 재미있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에서 잘 달려왔는데요. 지금 안개가 좀 껴가지고 나름 밝아지고 있는데 차량 속도는 제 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. 이번 시승기, 시승기라고 표현하긴 그런데 여행기 비슷하게 정리를 할 건데요. 말을 조금, 어, 평상시에 비해서 천천히 그리고 조금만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이따가 충주호 부근에 와인딩을 할 때는 예, 그냥 그 느낌만 한번 전달 드려보도록 하죠. 시내 주행에서도 굉장히 안정감이 좋았는데 역시 고속도로에서도 서스펜션의 안정감이 상당합니다. 어, 조금 못 느꼈던 부분을 발견한 거는 뒤쪽이 토션빔이 시내에서 제가 어우, 이 등급에서 나오기 힘든 승차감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어, 고속도로에서 약간 뒤가 이렇게 통통통통 튀는 듯한 느낌을 간헐적으로 전달도 해주기도 합니다. 지금 안개 낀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, 아, 이게 카메라로 어느 정도까지 영상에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운치 있네요. 어, 시골 도로를 이렇게 여유있게 달리는 것도 또 다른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힐링이 된다고 할까요? 아, 아, 안개가 많이 껴있는데 참 운치 있게 보이는 것 같고요. 물론 시야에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
안개가 없었으면 조금 더 달려볼 수 있을 텐데 안개가 껴있어서 예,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뭐 안쪽으로 올라가니까 시야는 충분히 확보가 되는 것 같습니다. 후륜 토션빔으로 이 정도 승차감을 낸다라는 게 참 대단한 것 같기도 하면서 부럽네요, 진짜 르노가. 이렇게 매끈하게 돌아나가는 게 아, 진짜 이 차가 전륜구동인 거를 까먹을 정도로 아, 정말 매끈하게 잘 돌아나갑니다. 클리오와 함께 와인딩을 조금 돌아봤는데요. 굉장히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과격하게 제가 몰진 않았지만, 어, 스트레스도 풀리고 힐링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시트도 일반 시트가 장착이 돼 있는데 어, lumbar support도 심지어 없는데도 허리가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.
휴게소에 잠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비는 지금 일주일 정도 차량을 타고 있는데요. 십팔 점, 평균 연비입니다. 십팔 점 칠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중간에 제로백 테스트라든가 최고속 테스트, 뭐 여러 가지 테스트들을 한 걸 감안을 했을 때는 아, 정말 훌륭한 연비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렇게 파킹해 두면 자동으로 시동이 꺼져서 문만 열면 그냥 끝납니다. 카드키만 제거를 해서 나가면 모든 게 끝나기 때문에 이게 바로 르노가 얘기하는 이지 라이프가 아닌가 싶고요.
Well, there's another one.
Um,
이렇게 파킹해 두면 자동으로 시동이 꺼져서 문만 열면 그냥 끝납니다. 카드키만 제거를 해서 나가면 모든 게 끝나기 때문에 이게 바로 르노가 얘기하는 이지 라이프가 아닌가 싶고요.
Well,
고속주행에서의 안정감도 아, 도저히 이 소형차에서는 나올 수 없을 정도의 어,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히 하체 쪽에서 이 버텨주는 느낌이 아, 정말 마음에 듭니다.
네, 이상 주니티비에서 전해드린 충주호 와인딩이었습니다. 클리오와 함께 했고요.